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내려가는 길에 이 두 사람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함께 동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의 눈이 가리워져 있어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함께 동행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지를 못했습니다. 마을 가까이에 이르게 되어졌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냥 모른 척 하시고 가시던 길을 계속 가시려고 했는데 이 두 사람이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기 때문에 저희들과 함께 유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 두 사람의 말을 듣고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게 됩니다. 들어가셔서 그들과 함께 음식을 잡수시게 되는데 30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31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할렐루야. 오늘 이 부활주일 예배드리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여러분의 눈이 밝아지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실 수 있는 놀라운 은혜와 복이 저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부활의 증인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제 남은 여생은 육의 양식도 중요하겠지만은 주님께서 떼어주시는 말씀의 떡이 저와 여러분에게 일용할 양식이 되어져야 되고, 떡을 떼어주실 때에 그 떡을 먹으실 때마다 우리의 눈이 활짝 열리고 영안이 열려져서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신앙인이 되어질 때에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영안을 열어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왜 중요합니까, 여러분? 엠마오로 내려가는 이 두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영안이 닫혀져 있으니까 예수님인지 몰랐더라는 거예요.
이전에 저와 여러분의 삶이 바로 이러했습니다. 여러분, 죄로 인해 저희들의 눈이 어두워졌고 영안이 닫혀 있어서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세상 것만 바라보고 살았습니다. 이런 저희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예수님께서는 조용히 다가오셔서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날마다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의 떡을 떼어주셔서 저희들의 눈이 밝아졌고 영안이 열려 예수님을 알아보게 하셨습니다. 이제 남은 여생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주님 앞에 가시는 그날까지 날마다 동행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떼어주시는 말씀의 떡을 매일마다 받아 먹으시면서 감사하고 저와 여러분의 영안이 열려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성도들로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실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사람이 예수님을 알아보는 그 순간 예수님은 사라지셨습니다. 이들이 깜짝 놀라서 그동안 엠마오로 내려오는 그 길에 이 두 사람이 서로 주고받았던 이야기들을 조금 전에 예수님을 알아보기 전에 때 함께 걸어 내려왔던 그 길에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그들의 마음이 어떠했는지를 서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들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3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영안이 어두워져 있을 때에는 잘 모릅니다. 우리 마음이 그렇게 뜨거운지를 영적인 눈이 감겨져 있으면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엠마오로 내려오는 이 두 사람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예수님이 동행하시면서 성경을 풀어서 말씀해 주실 때에 그들의 마음이 어떠했느냐? 뜨거웠습니다. 그런데 영안이 닫혀져 있으니까 그들의 마음이 뜨거운지를 몰랐어요. 그런데 주님이 떼어주시는 그 떡을 먹고 영적 눈이 환하게 밝아지니까 예수인지 알게 되어지는 그 순간에 그동안에 엠마오로 내려오던 그 길에 예수님께서 성경을 풀어주신 그 말씀을 들을 때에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다라고 하는 것을, 뜨거웠다라고 하는 것을 그제서야 알게 되어진 거예요.
여러분, 마음이 뜨거워졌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들의 마음속에 은혜와 감동이 계속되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은 날마다 성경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풀어주십니다. 눈이 어두워져서 영안이 닫혀 있을 때에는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져 있는 것도 모릅니다. 알지 못하고 영적 무지함 속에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예수 믿는 순간부터 하나님은 하루도 빠짐없이 저와 여러분에게 날마다 성경을 풀어서 말씀의 꼴을 저와 여러분에게 먹여주시는데 그 떡을 먹을 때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늘 뜨겁습니다. 자, 우리 손을 한번 가슴에 한번 올려보세요. 뜨겁지요? 아멘 하시는 분만 뜨거울 겁니다. 뜨겁지요? 뜨거우시면 아멘. 여러분, 여러분이 부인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 예수 믿는 순간 우리가 표현은 잘 못하지만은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진 겁니다. 이미 뜨거워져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지. 잘 모르니까 말씀대로 순종하지도 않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지요. 자기가 최고인 것처럼 교만하게 그렇게 살아가지요. 우리의 심령이 뜨거운 순간, 나중에도 말씀 나오겠지만은 이 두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를 잘 한번 살펴보십시오. 예수 믿는 순간부터 우리의 마음은 이미 뜨거워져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다라고 해도 하나님이 맞다 하면 맞다 하는 겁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뜨거워졌다라고 말씀하면 그 뜨거운 겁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뭐라 하고 우리에게 손가락질해도 우리는 예수 믿는 순간 부족하고 연약하게 살아가지만 우리는 말씀의 꼴을 날마다 먹지 않습니까? 그 말씀에 떼어주시는 말씀의 꼴을 먹으면 그 떡을 먹는 순간에 우리의 눈이 밝아지고 예수인지를 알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진지를 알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눈이 활짝 뜨이고 엠마오 도상에 내려오는 그 길에 그 두 사람이 나누었던 것을 회상해 보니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의 마음이 뜨거웠던 걸 이제 그제서야 깨닫게 되어진 거예요. 이제 부활의 증인으로 산다는 것은 날마다 하나님께서 말씀의 떡을 떼어주실 텐데요, 우리가 거부해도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육의 양식도 먹지 마라 하라고 안 먹습니까? 배고프면 다 먹게 되어져 있어요. 영의 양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거부해도 어쩔 수 없다고요. 하나님이 한 영혼 한 영혼을 귀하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영적인 말씀의 꼴을 먹지 않으면 우리가 영적으로 죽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시겠어요? 하나님이? 절대로 가만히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강권적으로 붙으셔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의 그 꼴을 먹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거부해도 어쩔 수가 없어요. 그 말씀의 꼴을 떡을 떼어서 주실 텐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여러분의 마음이 뜨거워져야 되고 주님 앞에 가시는 그날까지 말씀을 통한 은혜와 감동이 사라지지 않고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해서 유지되어지는 것이 부활의 증인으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용광로를 아시죠? 용광로. 용광로의 온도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1700도, 2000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용광로 때문에 억수로 은혜를 받았습니다. 용광로는 보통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뜨거우면 뜨거울수록 좋다고 하는데요. 아니에요, 여러분. 용광로는 그 제품을, 어떤 제품을 만들어내느냐에 따라서 그 제품에 만든 용광로의 온도가 있습니다. 너무 차가워도 안 되고요. 너무 미지근해도 안 됩니다. 너무 뜨거워도 우리가 원하는 제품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제품, 멋지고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한 적정 온도를 용광로에 잘 유지해야 나중에 멋진 제품이 나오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과 믿음의 온도도 날마다 마음이 뜨거워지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희들의 믿음과 신앙의 온도가 예수 그리스도인답게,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답게 거기에 걸맞는 적정 온도를 잘 유지해야 저와 여러분은 명품 그리스도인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차가워져도 안 됩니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미지근한 것도 안 됩니다. 더 뜨거운 것도 안 됩니다. 하나님보다 더 앞장서 나가는 열정 안 됩니다. 하나님을 항상 내 앞에 모시고 살아야 됩니다.
뒤따라가는 인생이 되어져야 됩니다. 자기가 뭐 잘하는 것이 있다고 더 열정으로 그 마음이 불불 막 끓어올라서 온도가 더 높아져도 명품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적정 온도를 신앙과 믿음을 잘 유지해 나갈 때에 명품 그리스도인이 되어져서 그것이야말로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남은 여생 믿음과 신앙의 적정 온도를 잘 유지하셔서 이 불을 지피기 위하여 말씀의 떡을 떼어주실 때에 그 말씀의 꼴을 잘 먹으셔서 여러분의 마음이 늘 뜨거워져서 식지 않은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더 영광 돌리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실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사람이 이제 마음의 뜨거워짐을 확실하게 이제 알게 되어졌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33절 말씀을 보시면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이제 엠마오로 내려오는 길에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말씀을 풀어주시고 그 말씀의 꼴을 먹을 때 영안이 열렸죠. 예수인 걸 알게 되어졌습니다. 지나오던 길을 회상해보니 마음이 뜨거워진 것을 이제 알게 되어졌습니다. 이때 이 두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 곧입니다. 곧. 즉시. 그때가 언제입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알게 되어진 때. 오늘 우리가 부활주일을 맞이하고 있지요. 예수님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실하게 믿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일어나. 어디로 갑니까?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가보니 누가 있었습니까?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 한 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은 무엇을 말합니까? 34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아멘. 그들이 외친 것이 무엇이냐? 오늘 우리가 부활절 새벽에 저 고속도로를 향하여서 외쳤던 겁니다. 무엇입니까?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조금 더 크게 하겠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다시 한번요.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다시 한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이렇게 이 두 사람이 외쳤습니다.
내려오던 길에 자신들에게 일어났던 일들도 이야기하고 예수님께서 떡을 떼어주심으로 그들의 눈이 밝았고 영안이 활짝 열린 것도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어진 것도 그들에게 다 이야기하고 나누었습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제 부활의 증인들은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주저하지 않습니다. 더 생각할 것 있습니까? 다 보여주셨는데요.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진 것도 알았는데요. 뭘 더 망설입니까? 뭘 더 주저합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직접 체험하였기 때문에 더 이상 지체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표현해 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곧 즉시입니다. 즉시 일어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선포한 겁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이냐? 곧 그때로 일어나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전해야 되고 예수님을 만방에 선포하며 지금까지 나의 신앙의 여정 가운데 우리의 영적인 눈이 가리워져서 예수님이 동행하고 계신다는 것을 몰랐을 뿐이지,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늘 함께 하시면서 주님 임마누엘로 동행하여 주셔서 함께 해주셔서 말씀의 꼴을 먹여주셨고 말씀을 풀어주실 때마다 그 말씀 듣기 싫지만 그래도 우리의 귀가 열려있기 때문에 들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져 있었다라고 하는 것도 이제는 여러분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더 지체할 시간이 있겠습니까? 우리에게는 주저할 시간이 없습니다. 곧 즉시 일어나 오늘 또 이 예배를 마치고 이 세상 가운데로 나가서 예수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 부활하셨다고 선포하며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가 만났습니다. 지나온 나의 삶도 돌아봤을 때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사는 자들이 바로 부활의 증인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먹고 사는 것이 바빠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지 못할 때도 참 많았습니다. 성경을 풀어 말씀해 주시는데도 주님, 지금은 아닙니다. 거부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 때를 우리가 정합니다. 때는 하나님의 때에 해야 되는데 우리가 자꾸 정하려고 합니다. 지금은 아닙니다, 하나님. 조금만 시간에 여유를 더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나중에 하겠습니다. 나중에. 나중에 내가 확실하게 하겠습니다.
순종하지도 못했고 마음이 뜨거워진 것도 모른 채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 영안이 닫힌 채 살아갈 때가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부활주일 예수님 부활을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제 저희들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이겠습니까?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 이제 여러분 더 바랄 것이 있겠습니까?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 남은 여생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날마다 동행하는 성도들이 되시고, 동행하시면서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의 떡을 떼어주실 때에 거부하지 마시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그 말씀의 떡을 먹으셔서 우리의 눈이 밝아지고 영안이 활짝 열려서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과 신앙의 용광로가 명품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하여 적정한 온도를 잘 유지해서 차갑지도 않고 미지근하지도 않고 더 뜨겁지도 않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온도 잘 맞추어서 마음의 뜨거움을 가지고 식지 않은 신앙으로 주님 앞에 가시는 그날까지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실 수 있는 구미영락교회와 속하여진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소망 없는 세대 가운데 빛을 잃은 세상 향하여 진리의 등대로 세우신 몸된 교회, 복음의 능력 나타내소서. 예수의 흘리신 보혈로 사신 교회, 십자가 사랑만 증거하는 교회, 죽어가는 영혼 살려 일으키고 가난한 자에게 나눔과 섬김을 주의 교회를 새롭게 하소서.
말씀으로 성령으로 주의 교회를 부흥시키소서. 열방 중에 이루소서.